오늘 본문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광야 공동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는 세 가지 법을 소개하는 장면입니다. 첫 번째 법은 1절부터 9절까지인데 공평에 관한 법이고, 두 번째는 안식에 관한 법입니다. 10절부터 13절 그리고 17절까지 절기에 관한 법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이 법을 주신 이유가 있습니다. 두 가지인데, 첫째로는 사회의 질서 유지를 위해서, 그리고 또 한 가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 중심의 삶 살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동안 애굽에서 살 때는 바로 왕의 말이 곧 법이고 명령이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출애굽을 했기 때문에 애굽을 탈출한 다음에는 하나님께서 직접적으로 이들의 삶을 이끌어 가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곧 법이고 명령이 된다라는 것이지요. 이 하나님의 법의 특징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기적이지 않고 이타적이라는 것이지요. 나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주님을 위한 법입니다. 나만을 위한 법이 아니라 타인을 위한 법입니다. 개인적이지 않고 공동체적인 특징이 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광야 공동체는 이제 막 출애굽을 하여서 뭘 먹어야 될지, 어떻게 살아야 될지 원칙과 규율이 필요한 오합지졸의 공동체입니다. 게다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도중에 수많은 정복 전쟁들을 치러내야 되지요. 그 전쟁에서 승리하려면 이 수백만 대군이 하나님의 법을 중심으로 하나가 되어야 됩니다. 그래야만 가나안으로 입성하고 하나님의 백성들로서 받은 사명, 그 궁극적인 사명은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그 구속사를 이루어가는 그 여정을 이루어내는 것이고 승리하는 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으로 하나 되고 신앙적으로 하나 되고 사회 질서를 확립해서 일사불란하게 움직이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이 법을 주신 목적 중에 한 가지이죠. 그런 이유로 사회 질서 유지를 위해서 오늘 공평에 관한 법을 주셨는데 1절부터 3절의 내용은 공동체 안에서 하나 되기 위해서 허위 사실을 유포하지 말라 말씀하시지요. 악한 의도와 목적을 가지고 죄 없는 사람을 중상모략하지 말라 말씀합니다.
다수의 마음에 들려고 거짓 증언도 하지 말라. 하나님께서 구체적인 말씀을 하시지요. 이 말씀은 이때 당시 유태인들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도 적용되는 말씀입니다. 공동체가 하나 되기 위해서 허위 사실이나 악한 의도로 소문을 낸다면 그 소문을 들은 당사자도 마음이 아프지만 결국 말은 부메랑이 되어서 나에게로 돌아오게 됩니다. 소문이 나고 서로 간의 신뢰가 깨지지요. 그러면 이 서로 간의 공평함과 하나됨이 이루어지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법은 어느 공동체나 사회 조직을 위해서 필요한 것이죠. 자, 그러나 말씀을 자세히 보면 우리 주님이 정하신 법이 단순히 말 조심해라, 그냥 하나됨을 지켜라, 그 정도에 국한하지 않습니다. 나를 보호하는 것에 국한되지 않고 타인에게 사랑을 실천하는 이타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공동체를 살리는 법인 것이지요. 그래서 4절 5절 보시면 원수 같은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도 위해 주어야 되지만은 그가 키우는 소나 나귀가 쓰러져 있는 것을 보면 일으켜 세워주라 그럽니다. 그리고 주인에게 데려다 주라, 짐승에게까지 사랑을 실천하라 말씀하시지요. 6절에 보시면 가난한 사람들과 관련된 소송이 벌어졌다면은 그들이 받을 권리를 존중해 주라 말씀합니다. 거짓 고발을 하지 말고 뇌물도 받지 말라 말씀하지요. 말씀을 보십시오. 뇌물은 선한 사람의 눈을 멀게 하고 선한 사람의 말도 왜곡시킵니다. 선생님들이 받는 촌지를 조심해야 되지요. 정치인들이 트렁크에 실는 사과 상자도 조심해야 됩니다. 사과가 아니라 다른 게 들어있지요. 누가 밥을 사준다 그러면 덥석덥석 먹지 말라는 것입니다. 먹은 사람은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사회의 법이 이렇게 중요한지를 아시고 십계명도 주시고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여러 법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이 법이 법으로만 적용된다면, 법대로만 하라 그런다면 사람을 숨 못 쉬게 하는 율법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율법 위에 한 법을 세우기를 원하셨지요. 그래서 예수님을 보내셔서 율법을 폐지하는 것이 아니라 율법 위에 한 법을 더해 주셨는데 그것이 사랑 실천의 법입니다. 타인에게 사랑을 실천하기 위해서, 원수를 선대하기 위해서, 원수의 짐승까지도, 그리고 가난한 자들이 송사의 억울함을 겪지 않도록 하나님이 배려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도 그렇지요. 누가복음 4장 18절에 보면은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주의 성령이 임하신 이유는 이는 나에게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사 포로된 자에게는 자유를 주고 눈먼 자에게는 다시 보게 함을 허락하시고 눌린 자를 자유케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심령이 가난한 자, 그리고 실제 가난한 자들에게 예수님은 천국을 선물로 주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그리고 사랑을 실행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지요. 그러나 우리는 사랑 실천 잘 알지만 이것이 잘 안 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사랑을 베푸는 삶을 살기 원한다면은 우리는 우리의 과거를 좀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병장 때 1병과 2등병이 얼마나 힘들까를 돌아볼 수 있으려면, 그리고 그들에게 사랑을 실천하려면 내가 2등병 1병 때 얼마나 힘들었는지, 내가 얼마나 갈굼을 당했는지 돌아보면 지금 그 자리가 은혜의 자리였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후임병들을 돌아볼 마음의 여유가 생기는 것이지요. 사장님들은 직원 월급 주는 날이 너무 빨리 돌아온다 합니다. 그러나 내가 말단 사원일 때, 내가 먹고 살기 힘들 때 얼마나 월급날을 기다렸는지를 생각해 보면 직원들에게 베풀 그 사랑의 마음이 생겨지는 것이지요. 지금 가정생활이 힘들다면 처음 아내와 함께 연애할 때를 돌아보고 데이트할 때 얼마나 그 사랑이 뜨거웠는지를 돌아보고, 지금 내가 사는 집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내가 방 한 칸짜리에 우리 식구들 같이 살 때, one bedroom, two bedroom에 살 때 어땠는지 돌아본다면 지금 있는 자리가 하나님의 은혜구나, 이것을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제목에 잠깐 언급해드린 것처럼 개구리가 올챙이 시절을 떠올려 보는 것입니다. 올챙이 때 다리도 없고 손도 없어서 마음대로 뛰지 못하고 원하는 대로 하지 못하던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이 법을 말씀하시는 이유가 바로 이런 이유입니다. 너희가 예전에 애굽에 있을 때, 종살이 할 때, 노예로 있을 때 그 시절을 기억하라는 것이죠. 9절 말씀 한번 보십시오. 이방 나그네를 무시하지 말라. 왜요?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였지 않느냐? 외인이었지 않느냐? 가난했지 않느냐? 그러니 나그네와 함께 동병상련, 이심전심, 그들의 마음을 나그네가 그들의 사정을 이해할 수 있는 것 아니냐. 돌아보아 지난날의 은혜를 기억하거라. 주님이 그렇게 마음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가나안이라고 하는 이 나그네들에게 꿈과 비전과 그 미래를 선물로 주셨습니다. 미래로 전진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되고 하나님의 사랑의 손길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은 과거를 탓하거나 현재를 불평하는 자를 사용하신 적이 없습니다. 여호수아와 갈렙과 같이 미래를 정탐하고 와서 현재에 주눅들지 않고 메뚜기 컴플렉스에 빠지지 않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가능하다. 저들은 우리의 밥이다라고 하는 담대함과 희망과 소망을 가지고 미래를 향해 전진하는 자들을 주님께서 사용하셨습니다. 사도 바울은 나의 나 된 것은 오로지 하나님의 은혜라. 과거에도 은혜였고 지금도 은혜고 앞으로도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했습니다. 여러분 아시는 에벤에셀이라고 하는 그 돌의 의미가 무엇이죠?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자는 것이죠. 자, 10절과 13절에도 보면 이 은혜의 맥락에서 볼 때 계속해서 하나님이 은혜를 기억하라는 말씀을 주시는데 안식법에 관한 또 법을 새롭게 주십니다. 6년간 땅에 씨를 뿌렸다면 그 농작물을 거두어들이고 먹어도 되지만은 7년째 되었을 때는 아무것도 하지 말고 그 땅을 그대로 묵혀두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가난한 사람들이 와서 땅의 수확물을 먹게 된다. 지나가던 짐승들이 그것을 먹을 것이다. 주님은 계속해서 하나님의 은혜로서 땅을 다스리시고 이 사랑을 실천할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12절을 보십시오. 6일 동안 노동했다면 7일은 안식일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쉬어야 동물도 쉴 수 있고 코로나 때문에 사람은 힘들어졌지만 온 지구의 진동이 절반 이하로 줄었답니다. 동물들이 편해졌답니다. 종들의 자식과 나그네들도 우리가 쉬어야 쉴 수 있다는 것이지요. 애굽의 바로왕은 쉬지 못하게 합니다. 더 빨리 일해라, 더 많이, 더 크게, 더, 더, 더 만족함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쉼과 안식을 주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시죠. 일과 쉼의 균형을 아십니다. 하나님도 천지 창조하신 다음에 쉬셨지 않습니까? 안식은 재충전입니다. 이스라엘 공동체가 가나안 땅으로 가기 위해서 재정비를 해야 했지요. 6년간 일한 후 안식년을 갖고 1년 쉬고 6일 일했다면 하루를 안식일로 쉬라. 7일째 일하지 않아도 주님이 채워주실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라는 것이지요. 7년째 되었을 때 그 1년 동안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채워주실 것을 믿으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안식년과 안식일뿐만 아니라 6년 동안에도 그리고 그 6일 동안에도 하나님이 먹이시고 입히시고 인도하셨음을 기억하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 우리의 삶의 하루도 그리고 일주일도 1년도 7년도 모든 날이 하나님의 은혜로만 해석되는 날이라는 것을 주님이 기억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자, 이제 14절부터 보시면 하나님께서 세 가지 이스라엘의 3대 절기가 나오는데 무교절, 맥추절, 수장절, 이 절기를 지키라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 절기 때 뭘 하냐도 중요하지만 이 정신이 더 중요합니다. 이 절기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계속 기억하기를 바라시는 거죠. 15절 보십시오. 무교절을 왜 지키랍니까? 그 달에 너희가 애굽에서 나왔기 때문이라. 애굽에서 종살이하고 노예처럼 살던 그 과거를 한번 생각해 보아라. 지금 7일 동안 누룩을 넣지 않은 그 맛없는 빵을 먹으면서도 그 가족들이 모여 식탁에 교제를 하면서도 하나님의 은혜로서 애굽을 탈출시켜 주셨던 그 은혜, 그것을 나누는 명절을 보내거라 주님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설날과 추석에 가족들이 모이는 이유는 조상들께 제사하면서 조상들의 공덕을 감사하는 시간을 보내는 이유입니다. 우리 크리스천들은 명절에 예배드리지요. 조상이 아니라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의 그 사랑을 기념하기 위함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하나님이 이런 여러 가지 절기와 법을 만드신 다음에 너희들 법대로만 살거라. 이 법대로 하지 않으면 혼날 것이다. 막 강요하고 그런 느낌이 좀 들 수도 있어요. 하나님 계속 하라고만 하니까. 계속 doing만 얘기하니까. 그러나 우리 being, 우리 존재 자체는 뭔가를 계속 하는 것에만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어떤 존재인가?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로서 우리가 이 명절을 지키고 이 법을 지키기 위해서 얼마나 애쓰고 수고하는지를 주님이 알고 계십니다. 여러분 16절 보십시오. 맥추절을 지키라. 왜 이 절기를 지키랍니까? 그 이유는 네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의 첫 열매를 거둠이라. 수장절 지키라. 왜요? 이는 네가 수고하여 이룬 것을 연말에 밭에서부터 거두어 저장했음이라. 주님은 우리가 수고한 걸 아신다고 하지 않습니까? 주님 우리 아버지세요. 주님은 우리의 회장님이 아니십니다. 절기가 되고 명절 되면 수확물을 갖다 바쳐라. 그런 폭군 바로왕이 아닙니다. 우리가 얼마나 수고롭게 살고 있는지. 맥추절 지켜라. 왜요? 네가 수고했으니까. 수장절을 지키라. 네가 수고한 것을 알고 있다. 하루하루 버티는 것이 얼마나 힘이 드는지 주님이 알고 계십니다. 우울증 때문에, 공황장애 때문에 하나님 왜 내 자식만 아파야 됩니까?
주님의 신부로서 신랑 되신 예수를 기다리는 것이 마냥 즐겁지만 않다는 것, 이 세상이 만만치 않다는 것, 주님이 잘 알고 계십니다. 마태복음 11장 28절에 예수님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예수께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안식일을 주시고 안식년은 주신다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히브리서 4장 16절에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 예수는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라 모든 일에 우리와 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신 분이라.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하나님의 은혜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아멘이십니까? 예수님은 어떻게 우리의 형편을 이렇게 잘 알고 계십니까? 우리의 상황을 어떻게 이렇게 잘 이해하고 계십니까? 예수님 사람이셨지 않습니까? 하늘 보좌를 버리고 종의 몸을 입고 죄인된 인간의 몸으로 이 땅을 살아보셨습니다. 아픔이 뭔지, 가족에게 버림받는 것이 뭔지, 몸이 아픈 것이 뭔지, 사람들에게 배신당하는 것이 뭔지 주님 다 겪어보셨습니다. 인간의 슬픔, 기쁨, 눈물 모든 것을 다 겪어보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하나님이시지요. 우리를 만드셨지요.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이시지요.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 우리의 상황과 형편을 다 지켜보고 계십니다. 우리를 사랑하사 십자가를 지시고 모진 고난을 당하신 예수님을 기념하는 것, 그 하나님의 은혜 앞에 영광을 돌리고 맥추절을 지키고 수장절을 지키고 오순절을 지키는 것, 그것은 하나님의 신자로서 하나님의 사랑받은 자녀로서 마땅히 지켜야 될 법이 아니라 마땅한 도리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하나님을 사랑하고 주님의 말씀과 법과 또한 하나님의 자녀됨의 권세를 이루어 나가기를 원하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이 늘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기도하겠습니다.